안녕하세요. 김경화입니다. 브랜드에 관한 정보와 궁금증을 알기 쉽게 소개해드리는 브랜드 스토리입니다. 네, 요즘 핫한 키워드 중에 하나가 바로 문화죠. 오늘 이 시간에는 각국마다 다른 문화적 차이가 브랜드에 또는 기업의 운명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사례를 가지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하루에 양치질 몇 번이나 하시나요? 한국 드라마를 보면요, 직장인들이 점심을 먹고 양치를 하는 모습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인들은 이걸 보고 많이들 놀란다고 하는데요. 미국에서는 일단 공공장소 또는 집 밖에서 양치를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칫솔을 챙겨서 다니는 사람도 없고요. 대신 밥을 먹고 나면요, 리스테린과 같은 입 세정제로 가글을 하거나 아니면 민트를 먹거나 아니면 껌을 씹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은요, 가글, 민트, 껌 문화가 참 많이 발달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반해 우리나라는요, 집 밖에서도 양치를 자주 하는 편이고 또 충치에 대한 염려가 좀 높아서인가요? 자일리톨 껌이 대세입니다. 문화에 따라 껌 사업도 달라지는 것 참 재미있죠? 그럼 또 다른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에서 들어온 수입품을 선호하는 문화인 경우 원산지 국가에서는 B급이 수입한 국가에서는 A급으로 인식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차죠. 현대의 소나타와 일본의 혼다 어코드의 경우 미국에서는 동급 차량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요, 수입차라는 이유만으로 어코드가 현대의 소나타보다 조금 높은 등급을 받기도 합니다. 한편 외국에서 중저가 브랜드로 인식되는 제품이 한국에서는 고가의 명품으로 둔갑되는 일이 종종 벌어지는 이유도 이와 같습니다. 한 자료에 의하면요, 2013년 11월 말까지 와인 수입량은 29,191톤으로 전년보다 16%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특히 프랑스산 와인의 경우는 우리나라 판매 가격은 많게는 해외 평균 가격보다 약 5배가량이나 높다고 하고요. 특히 레드 와인의 경우는 수입 원가의 9배 정도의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요, 문화 차이 때문에 기업의 운명이 바뀐 대표적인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문화 차이를 잘 이해하지 못해 실패한 사례로는요, 월마트의 한국 진출과 철수입니다. 월마트는 1998년 7월에 한국마트 4개 매장을 인수한 후 차츰차츰 매장을 16개로 늘렸지만요. 2005년 99억 원이라는 단기 순손실을 내고는 2006년 5월 16개 매장을 이마트에 매각 후 철수하기도 했는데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요. 가장 큰 실패 이유로는 한국 소비 문화는 다양한 신선식품 구매를 위해 마트를 이용하고 또 소규모로 자주 구매하는 것을 선호하지만요. 미국은 좀 다르다고 합니다. 미국 소비자들은요, 자주 마트에 가지 않고 대량으로 구입해 오랫동안 보관하는 차이의 인식입니다. 한국의 유통업체들은 이미 이러한 소비 문화에 맞춰 재래시장에서 유통하던 방식을 그대로 마트에 가져왔지만요. 월마트는 이러한 점을 간과했다는 것입니다. 즉, 한국의 식습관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고요. 한국인은 다양한 신선 제품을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살 수 있다는 것을 모르고 미국 방식 그대로 적용했던 게 문제가 됐던 것 같습니다. 오늘 흥미로우셨나요? 문화적 요소를 이해하는 것, 그것이 브랜드와 기업 발전을 위한 출발이라는 것 잊지 마셔야겠습니다. 전 다음 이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